기본소득을 공약한 일이 없다면서 기본소득을 공약했다. 논리적으로 말이 됩니까? 공약은 한 번 하는 거예요. 공약을 처음 발표했는데 그전에 공약을 안 했지. 주요 정책이긴 하지만. 그런데 공약한 일이 없다고 하면서 공약을 발표하더라. 이게 논리적으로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? 이런 건 여러분들께서 좀 여러분들이 해주시면 좋겠어요. 말이 안 된다 이렇게. 말이 되나 본데? 내가 말이 안 되는 소리인 거예요? <laughs>
두 번 들으니까 이해가 됩니다.
아, 그래요? 되게 어려운 거군요.
네, 네.
그래서 자꾸 이런 일이. <laughs> 네, 또 있으세요?
저 마지막으로 YTN의 최하영 기자입니다.
아, 네네네.
오늘 캠프에서 그 이낙연 전 대표의 행정수도 이전 입장이 계속 오락가락한다 이런 논평이 나왔는데 지사님 생각은 어떠신가요?
아, 네네. 이거 참 저보고 자꾸 말을 바꿨다고 하니까 정책을 발표하고 그걸 교정을 해서 더 완결적으로 만들어가는 게 바람직한 거 아닙니까? 어떤 정책을 내거나 정치적 입장을 내놓고 타당한 지적이 있는데도 끝까지 고집을 부리면 그 문제 있는 사람이죠. 근데 그런 걸 말 바꿨다고 하는 게 아니에요. 그런 걸 말 바꿨다고 할 게 아니라 융통성 있고 유연하고 합리적이다라고 말하는 것이죠. 근데 자꾸 그 문제를 제기를 하니까 우리 캠프에서 그런 거를 꼭 좀 왜곡해서 공격하기보다는 본인을 돌아보시라라는 뜻으로 아마 그 얘기를 한 것 같아요. 탄핵 얘기도 입장이 여러 번 왔다 갔다 하고, 저는 반대했냐 찬성했냐 옛날 문제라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문제는 그와 관련된 태도죠. 사면도 마찬가지 아닙니까? 사면도 <laughs> 이랬다가 저랬다 좀 하신 것 같아요. 오랫동안. 오늘 뭔 얘기했어요?
네.
오늘 무슨 얘기했어요?
어떤 말씀?
아까 뭐 바뀌었다고 한 게 뭐였어요? 아, 행정수도.
신행정수도
신행정수도.
아, 맞아요.
관련돼서.
행정수도도 언제는 찬성하셨다가 언제는 반대하셨다가 필요에 따라서 입장이 오가는데, 제가 재판을 해보니까요, 이런 게 있습니다. 이건 이제 딴 얘기인데, 사람이 쌍방이 어떤 사안을 놓고 주장을 막 하지 않습니까? 증거는 없고 주장을 막 해요. 근데 이 둘의 주장 속에서도 진실을 가려내는 방법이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주장 자체로 말이 안 되는 말은 거짓말입니다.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죠? 그 자체가 말이 안 돼. 이건 거짓말이죠. 첫 번째, 그래서 법정에서 그런 용어 씁니다. 주장 자체로 이유 없다. 이런 말을 써요. 두 번째는 논리적 일관성이 결여되면 거짓말입니다. 앞뒤가 많다 이 말이죠. 쉽게 말하면. 세 번째는 거짓말을 자주 하면 거짓말을 할 가능성이 많습니다. 이게 법정에서 누구의 주장이 옳으냐를 서로 막 다투게 하면 그 속에서 이 몇 가지 기준을 가지고 보면 다 누가 허위고 누가 진실인지를 대개 알아낼 수 있어요. 그래서 정치에서는 미래를 약속하고 권한을 위임받습니다. 그게 대의민주주의죠. 미래를 약속하고 권한을 위임받는데 그 약속을 지킬지 안 지킬지 어떻게 알겠습니까? 그거는 결국 과거에 약속을 잘 지켰나? 두 번째는 일관성이 있나? 그게 제일 중요한 기준이 되기 때문에 검증의 차원에서 하는 말씀이다. 이렇게 좀 이해해 주시고요. 그런 거 따지면 뭐 끝이 있겠습니까? 가능하면 이런 얘기 말고 좀 우리 국민의 삶이나 또 대한민국이 앞으로 어떤 길로 가야 될지 좀 이런 건전한 정책과 국민의 삶과 국가의 미래에 관한 좀 얘기를 나누고 싶습니다. 정말로.